절대부등식 오늘 아까도 잠깐 봤는데 25번 풀어주다가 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참이 된다 이런 말 나왔었지? 그게 절대부등식이야. 항상 참이 되는 부등식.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은 항등식. 어떨 때 참이 되는 등식은 방정식. 항상 참이 되는 부등식은 절대부등식. 어떨 때 참이 되는 부등식은 조건부등식이야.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부등식은 조건부등식이야. 해를 구하는 부등식은 항상 참인 부등식을 절대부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부등식은요, 해를 구할 필요가 없어. 맨날 모든 실수야. 그러니까 그게 절대부등식이 되는 걸 증명하라고 나오고요. 걔가 절대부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을 구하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게 항상 참이 되는 부등식으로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절대부등식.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 나오는 게 뭐야? 부등식의 증명이죠. 그죠? 부등식이 참인 걸 증명하시오 이런 문제 나왔을 때 A가 B보다 큰 걸 증명하세요 라고 나오잖아. 그러면 우리는 뭘 쓰면 되는 거냐? A 빼기 B가 0보다 크다는 걸 갖다가 보여주면 됩니다. 왼쪽 게 오른쪽보다 큰 걸 증명하래. 그러면 왼쪽 빼기 오른쪽으로 하는 거야. 앞에 거 빼기 뒤에 걸 하는 거지. 그랬을 때 플러스가 나온다. 끝난 거야. 알았어? 그리고 플러스가 나오면 끝나는 겁니다. 이게 A랑 B랑 같은 걸 보이고 싶으면은 A 빼기 B 한 게 0인 걸 보여주면 되는 거고, A가 작은 걸 보이고 싶으면은 뺀 게 마이너스인 걸 보여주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걸 보이고 싶어? 그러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를 해봐. 그래서 정리 싹 해보면은 0보다 큰 걸 알 수 있게 해주는 어떤 장치가 있을 거라고. 어? 그러면 이제 증명은 끝나게 되는 거야. 알았지? 보통 완전제곱 만들어가지고 합니다. 0 이상인 걸 0 이상인 걸 보여주고 싶으면 뺀 게 0 이상인 걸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의치 않을 때가 있거든. 주로 루트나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부등식에서는 빼가지고 플러스인 거, 빼가지고 마이너스인 거 보이는 게 힘들 수 있어. 근데 그럴 때는 있잖아. 요놈이나 요놈이나 다 뭐냐면 다 0 이상인 애들이거든. 0이 아니라면 다 플러스인 애들이거든, 얘들은. 그지? 안에가 0이 아니면. 이게 양수라는 보장이 있는 애들이라고, 애들이 다. 그지? 안에가 음수만 아니면 그건 허수되는 거니까. 얘들이 실수라고 한다면은 얘들이 다 양수라는 보장이 있어. 그럴 때는 있잖아. A하고 B가 모두 양수라는 보장이 항상 0보다 크다는 보장이 있어. 그러면 A제곱하고 B제곱 사이의 대소관계가 A와 B 사이의 대소관계랑 일치하게 되죠. 이걸 보이고 싶어? 그러면 제곱을 비교하라고. 즉 제곱 빼기 제곱을 해보는 거야. 그래서 그게 0보다 큰 걸 보였어? 그럼 얘가 맞는 거거든. 얘가 맞아? 그럼 얘가 맞는 거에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루트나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부등식 증명하고 할 때는 양변을 제곱해서 얘 빼기 얘를 해보는 거야. 그랬을 때 누가 플러스가 되는지 마이너스가 되는지 보고서 증명을 끝내주면 되는 거라고. 알았지? 오늘 요 단원에서 우리가 예제가 총 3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예제가 이거 관련된 문제예요. 요거 관련된 문제. 잠깐만, 첫 번째 문제 좀 잠깐 봅시다. 자, 첫 번째 예제를 좀 보면요. 예제 1번이에요. 좌변이 a 더하기 b의 절대값인가?
우변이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죠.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입니다. 이게 요거보다 작거나 같은 걸 증명하세요. 이런 문제예요. 그죠? 맞는 거 같지 않아? 맞아? 아니야? 아, 예린아, 맞으니까 증명하라고 나왔지, 문제에서. <laughs> 맞는 거야, 이거. 이건 맞는 거고, 이게 A하고 B하고 부호 같으면 이건 등호가 성립하죠. A랑 B랑 부호 같으면. 왜? 여기 3하고 5가 들어갔다 생각해봐. 이만큼 8이지? 여기 3 들어가. 3이야. 5 들어가. 8이지? 같아져. 또 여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가 들어가. 8이지? 여기 마이너스 3 들어가. 3이지? 마이너스 5가 들어가. 5지? 두 양변이 서로 같다고. 그러니까 애들 둘, 요게 등호 성립하는 건 언제냐면은 AB가 부호 같을 때는 등호 성립해. AB 부호가 다르면은 얘가 마이너스 3이고 얘가 5라 생각해봐. 마이너스 3, 5 들어가. 더하면 뭐지? 절대값 씌우면 2야, 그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3 들어가면 3이지? 5 들어가면 5잖아. 더하면 8이라고. 그러니까 둘이 부호 다르면 오른쪽이 커. 근데 그건 예를 들어서 보인 거잖아. 자, 맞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증명을 해줘야죠. 증명하라잖아요, 문제에서. 그럼 증명을 해보자고. 증명을 어떻게 하느냐? 이걸 그냥 하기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좌변 제곱 빼기 우변 제곱을 해보는 거야. 우리는 제가 어떻게 0 이상이 되는 걸 보이고 싶은 거야. 그러면 끝나는 거야. 왜? 이것도 0 이상이 내고 얘도 0 이상이 내죠? 절대값이니까. AB가 둘 다 0이면 양변이 다 0이 되겠지. 그러니까 다 0 이상인 놈들이기 때문에 좌변 빼기 우변, 좌변 제곱 빼기 우변 제곱 해서 이걸 비교했을 때 우변 제곱이 더 커? 그럼 우변이 더 커진다고. 이 얘기가 그 얘기야. 알았지? 양변이 양수란 보장이 있으면 제곱끼리 비교해서 원래 거를 비교해도 괜찮다. 자, 그럼 좌변 빼기 우변, 좌변 제곱 빼기 우변 제곱을 하면 좌변 제곱하면 뭐냐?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거든. 우변 제곱하면 뭐냐? A제곱 더하기 2 절대값 ab 더하기 b제곱이에요. 절대값 a를 제곱하면 그건 a의 제곱이랑 똑같습니다. 어차피 플러스 되는 거니까. 0이면 0이겠고. 맞지? 빼면 어떻게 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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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고 남는 건 뭐가 남으면 2ab 빼기 절대값 ab가 됩니다. 이거는 나누어져. 어떻게? Ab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AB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 나올 때 뭐로 나와? 그냥 AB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AB 빼기 AB니까 뭐 되겠어? 0이 됩니다. 두 번째, AB가 0보다 작으면 얘가 0보다 작아. 그럼 나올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서 플러스 AB가 되겠지? 그럼 요 안에가 2AB가 되는 거고 앞에 곱하기 2가 있으니까 몇 AB? 4AB가 돼. 근데 AB가 0보다 작으니까 얘도 뭐가 돼? 0보다 작다가 되는 거지. 즉 이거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0 이하가 되는 거죠. 작거나 같다. 시연아, 그곳으로 가고 있어. 돌아와. 어? 그곳으로 가고 있어. 자꾸 이제 여기 들어오게 하지 마. 하지 마. 어? 잠을 깨려고 해봐. 아이, 잠 깨는 데는 쪽팔린 게 최고인데. 어떻게 하면 쪽팔리지?
자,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증명됐지? 그러면 따라서 뭐가 되는 거야? 좌변보다 우변이 더 크거나 같다가 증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사 알겠지만은 이런 거 할 때 항상 마지막에 이걸 써줘야 돼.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이게 0 되면 등호 성립하는 거잖아, 그지? 언제? A 곱하기 B가 0 이상일 때 등호가 성립한다. 이거일 때 성립한다. 알겠습니까? 아시겠어? 어? 둘 중에 0인 게 있거나, 둘 중에 0인 게 있거나 둘이 부호 같을 때 저 등호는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이게 증명이에요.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하는데 우리 책에는 있잖아. 우리 앞으로 다시 앞으로 가서 절대부등식이 몇 가지가 나옵니다. 그쵸? 이 왼쪽에 보면은 절대부등식이 몇 가지 있어요. 이 이름 없는 애들. 어? 이름 없는 애들 몇 가지가 있어요. 항상 0보다 큰 혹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그런 부등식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있다. 이런 완전제곱 만들어진 애들이 있는 거야. 아, 이건 당연한 거 아니니? 이게 항상 0 이상이다. 이거 항상 참 아니야? 이게 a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 실수의 제곱이 0 이상인 건 당연한 거잖아. 그지? 마찬가지고 a 빼기 b의 제곱 되는 거니까. 또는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도 항상 0 이상이 됩니다. 왜냐? 이거 이렇게 정리할 수 있거든? 이렇게 정리됩니다. 요거 풀면 이거 나오고, 요거 풀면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니까 이거 나오고, 요거 풀면 4분의 b제곱 나오고, 요거 풀면 4분의, 이건 4분의 3제곱 b제곱이니까 더하면 이거 되지. 얘가 얘야. 근데 이거는 뭐야? 얘가 0 이상이고 얘도 0 이상이잖아. 그럼 더한 것도 0 이상 되는 거 맞아? 증명 끝나는 거지, 그지? 어? 요 놈을 갖다가 요거랑 같다. 그거는 0 이상이다. 얘가 0 이상이니까 얘도 0 이상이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라고. 아, 내가 이 얘기 또 하게 되겠네. 증명하라는데 이거는 이거 쓰고서 또 이거 쓰고 또 0 이상 쓰고 0 이상인 걸 증명해야 되는데 옆에다 계속 0 이상을 쓰지 말라고. 어? 가다 보니 그게 되는 거야. 어? 이걸 해야 되는데 좌변제곱 빼기 우변제곱이 이렇게 되고 그게 이렇게 되고 그게 이렇게 되니까 0이 0 이하다 이렇게 증명을 해야 되는데 좌변제곱 빼기 우변제곱이 0 이하다 이거 쓰고 시작하는 거 아니라고. 그런 다음에 또 이거 쫙 한 다음에 또 0 이하다 쓰고 또 0 이하다. 이거 증명 아니야. 여기서 이거 썼어? 그럼 증명 끝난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증명이라는 거는 이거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가다 보니 이거다. 따라서 이거다 이거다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증명이에요. 알겠죠? 거기 왼쪽 라인에 보면은 이렇게 이런 이름 없는 절대부등식들이 좀 나와요. 그거 이제 저기 증명하고 하는 것들이 있는 거고, 정작 중요한 건 여기서는 이름 있는 절대부등식이 있는데 그게 그 뒤에 이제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은 119페이지에 있는 걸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자, 산술기하 평균의 관계인데 A하고 B가 양수일 때, A, B가 양수일 때 A 더하기 B 나누기 2를 우리는 산술평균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평균이야. 더해서 나누기 2 하는 거. 3개짜리 산술평균은 더해서 나누기 3 하는 거. 이거는 곱해서 루트 씌운 거. 이게 기하평균입니다. 곱해서 루트 씌운 거보다 산술평균이 더 크거나 같다. 등호는 이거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한다. 나중에 이제 2학기 중간고사 대비할 때 많이 강조할 겁니다. 저 등호 안 붙이면 틀렸다고 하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서술형에서. 그러니까 이거 조건 안 따지면 틀렸다고 하는 선생님들이 있단 말이야. 저거까지 꼭 해줘야 돼. 자, 그러면 이게 왜 성립하느냐? 증명을 한번 해보자. 증명. 자, 좌변에서 우변을 빼볼 거야. 좌변 빼기 우변을 해볼 거야. 좌변 빼기 우변을 해봅니다. 좌변 빼기 우변을 하면 쫙 해서 2분의 a 더하기 b 마이너스 2 루트 ab가 되고, 맞지? 이건 뭐의 제곱이니? 루트 a의 제곱이지. 얘는 루트 b의 제곱이죠. ab가 양수니까 루트 a 제곱 루트 b의 제곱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 전체적으로 뭐가 돼? 2분의 루트 a 빼기 루트 b의 제곱이 돼. 실수의 제곱이니까 뭐 이상? 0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돼요? 그러니까 이거야. 이것도 지금 이걸 증명했는데 이걸 뺀 다음에 여기다 0 이상 붙여놓고, 또 요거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여기다 0 이상 붙여놓고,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여기다 0 이상 붙여놓고, 이러면 틀린 거야. 증명은 좌변 빼기 우변을 해서 그게 이게 되고 그게 이게 되는데 얘가 0 이상이네? 아, 그럼 얘가 0 이상이니까 얘도 같으니까 얘도 0 이상, 얘도 0 이상. 얘가 0 이상이라는 얘기는 뭐가 되는 거야? 따라서 2분의 a 더하기 b가 루트 ab보단 크거나 같다. 등호는 언제 성립하느냐? 등호는 이게 0이 될 때 등호 성립할 거 아니야, 그지? 야, 뺀 게 0이라는 건 둘이 뭐일 때? 이거는 a는 b일 때 성립하는 거다 라고 결론을 내려주면 되는 거다. 이게 산술기하 평균 사이의 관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하시는 문제가 나오기도 하지만 우리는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서 뭘 구하냐면 더한 거의 최소값. 자, a가 0보다 크다는 가정이 이렇게 나왔을 때 더한 거의 최소값 구하라고 문제가 나와. 그러면 더한 거의 최소값. 자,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산술평균이고 곱해서 루트 씌운 게 기하평균인데 문제에서는 더한 거의 최소값 구하라고 많이 나온다고. 그러면 얘를 갖다가 변형을 해, 변형. 변형을 하면 뭐라고 나타낼 수 있느냐? 양변에 2 곱해서 더한 놈은 2배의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뭐 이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가능하겠죠? 그죠? A가 0보다 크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거의 최소값 구하라고 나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거는 두 배의 둘이 곱한 거. 둘이 역수니까 곱하면 1이잖아. 그치? 둘이 곱한 거에 루트 씌운 거 곱하기 2 이상이다. 따라서 최소값이 얼마다? 최소값은 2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산술기하 평균에서 써먹는 거예요. 산술기하 평균을 써먹는 방법입니다. 저런 거 이제 하라고 나올 거야. 알았지? 예. 산술기하 평균에서는 이런 게 있는 거고, 그 밖에 자, 요거 아니고 자리형 여기다 쓰는 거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도 나오는데, 즈의 부등식, 코시랑 슈바르츠라는 사람이랑 같이 뭐 했나 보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조건이 실수 조건이 필요해. 실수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곱해준 거는 지네끼리 곱한 거에, 지네끼리 곱해서 더한 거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제곱이 많이 붙어있는 쪽이 크다는 거거든. 요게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이고, 얘도 증명할 수 있어. 좌변 빼기 우변 하면 돼. 좌변 빼기 우변을 하잖아? 그럼 좌변이 뭐냐면 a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a제곱 y제곱, b제곱 x제곱 빼기 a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2abxy가 되거든. 맞지? 좌변에서 우변 빼면. 그랬더니 뭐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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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져 버려. 남는 건 요거랑 요거 빼기 이거니까 이게 뭐가 돼? ay 빼기 bx의 제곱 됩니까? 여기 ay의 제곱이 있고 여기 bx의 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2abxy니까 인수분해하면 이거 되는 거죠? 실수잖아 다. 실수의 제곱이니까 0 이상이다가 성립하는 거고, 역시 등호가 중요한데 언제 성립하느냐? 요거랑 요거랑 같을 때. 그치? 근데 요거랑 요거랑 같을 때는 우리 좀 잘 안 와닿잖아. 그거는 양변 나누기 A, 양변 나누기 B 해버리면은 A분의 X랑 B분의 Y가 같을 때 성립한다 라고 해주면 돼요. 그게 뭐냐면 요거분의 요거랑 요거분의 요거 같을 때 성립한다는 얘기야. 이걸 어떤 식으로 써먹냐면 A제곱 더하기 B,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9 일 때 4x 더하기 3y의 범위를 구해라. X, Y는 실수다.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게 4하고 X, 3하고 Y 다 실수잖아. 그럼 이게 성립한다고. 요 모양은 좌변에 있어, 우변에 있어? 요런 모양은 응? 좌변? 아, 이걸 좌변이라고 생각한 거 아니지? 우변이야. 이 모양은 지금 우변에 있어. 그지? 그러니까 4x 더하기 3y의 제곱은 뭐 이하냐? 괄호 두 개 곱한 거에 이하인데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하가 되는 거죠. 이만큼이 25고 이만큼이 9입니다. 즉 쟤는 225예요. 15의 제곱이라고. 이건 3의 제곱 5의 제곱이니까 둘이 곱하면 15의 제곱 되는 거잖아. 3, 5, 15의 제곱. 맞지? 그러니까 이거의 제곱이 15의 제곱 이하니까 따라서 4x 플러스 3y는 너네 x제곱이 4 이하면은 x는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2랑 2 사이 되는 거. 그지? 그러니까 뭐 되는 거야? 마이너스 15와 15 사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쓰는 방법이야. 아시겠어? 그러면 넘어가 봐요. 에이, 세 개가 있네. 자, 산술기하 평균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1번에 괄호 1번. 뭐 오늘 안 끝나면 다음 주에 끝나면 되지 뭐. B 더하기 A분의 1. 이거의 최소값 구하라지? 그러면 얘 따로 얘 따로 하면 안 돼. 뭐 하면 돼? 괄호를 풀어버려. 괄호를 풀면 AB 더하기 AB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1이지. 괄호 풀면. 그러면 요거는 2니까 고정이잖아. 요거의 최소값 구해서 2 더해주면 그게 전체의 최소값 되는 거라고. 그러면 요거의 최소값은 뭐냐? 2 루트 1이라고. 그지? 그리고 옆에 더하기 뭐가 있어? 2가 있잖아. 전체 최소값은 4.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에요. 이게 더한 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인 거야. 맞지? 어디냐면 괄호 1번 한 겁니다. 괄호 2번 볼까요? 똑같아. 괄호 2번. 8a 더하기 뭐냐? b. A분의 8, 아, 2a 더하기 b구나. 맞지? 2a 더하기 b, a분의 8, b분의 1. B분의 1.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라. 괄호 또 풀어. 얘랑 얘랑 곱하면 16. 얘랑 얘랑 곱하면 1. 얘랑 얘랑 곱하면 a분의 8b, b분의 2a. 따라서 이거는 둘이 더하면 17. 더하기 이거는 뭐 이상? 2 루트 둘이 곱한 거 16 이상. 이만큼이 얼마야? 4, 2, 8이잖아. 전체 최소값은 25가 되는 거지. 저 심각한 표정은 다음 말이 뭐가 나올지 짐작이 되는데. 자, 그리고 이렇게 최소값은 구했거든. 이거 구하라고 문제 나온 거잖아. 여기서 한 수를 더 따로 조금만 더 가면 돼. 뭘 더 가? 언제 등호 성립한댔어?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 쓴 애가 얘들이잖아. 그지? 요거 두 개로 지금 산술기하 평균 쓴 거잖아. 그러니까 이 등호는 이거는 AB하고 AB분의 1이 같을 때 성립한다.
여기서 뭐랑 뭐 가지고 산수평균 이거랑 이거랑 같다를 이용해서 썼잖아, 그지? 이거랑 이거 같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호는 언제 등호 쓰고 언제 동그라미 치고 이거는 a분의 8b랑 b분의 2a랑 같을 때 성립한다. 알겠지? 뭐 정리를 조금만 더 해줄 수는 있겠죠. 어떻게 돼? A제곱이 4b제곱일 때 성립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무슨 값을 구할 수는 없고 현재는 다른 식이 주어진 게 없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다음 주에 마무리할게. 알았지? 여기까지만 좀 해보고서 옵시다. 뭐 수학하는 숙제 뭐 많이 안 나. 혹시 요 앞단원 숙제 해왔어?